감사합니다. 4월의 첫날 첫 새벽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앞에 첫 수요 예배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피곤하고 지친 가운데도 예배드리는 것이 너무 소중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은 그 마음이 있어서 오늘 주 앞에 달려나온 한 분 한 분을 하나님 만나 주시옵시며, 그 심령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더하여 주시며 신상의 강건한 복도 더하여 주셔서 피곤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독수리 날개치는 것 같이 새 힘을 주리라 약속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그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사오니 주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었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에서 같이 보십니다. 출애굽기 1장 1장에서부터 같이 보시겠어요? 1장 1절부터 22절까지 다 같이 한번 좀 보시면서 우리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장 1절부터 22절까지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교독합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나프달리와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의 아들의 모든 형제와 사람들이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의 아들은 요셉의 아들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그런즉 그들이 우리와 함께 되면 저희 일어날 때에 우리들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땅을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그들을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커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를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살게 아니하니 흙 이기와 흙 굴기와 범사에 일하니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산을 고를 때에 그 자리에서 살려서 아이를 그들을 죽이고 딸이라도 살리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왜 이같이 남자아이들을 살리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이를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이까지 거두고 딸이거든 살려라 하였다.
아멘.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곳에서 번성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열방의 빛이 되는 것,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번성케 하시는 이유가 언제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번성케 되어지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교만하고 자기 자신이 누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과 연결된 사람만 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번성케 하는 것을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번성케 하신 것 가지고 무엇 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삽니다. 그리고 보다 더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기 위한 축복의 통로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혼자 5,000명분을 먹는 게 복이 아니라 혼자 5,000명분을 먹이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400여 년 이상이 지났는데 그 약속이 철저하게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모든 역사의 운행은 하나님 뜻대로 됩니다.
또 하나님 말씀대로 됩니다. 하나님 약속대로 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에게 아들 하나 이삭 주었었을 때 그 이삭 하나 아들을 통해서 뭘 그렇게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후손들을 많게 하겠는가, 증가하게 하겠는가? 이거 불가능한 거 아닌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셉을 통하여 애굽에 내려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엄청난 그런 후손들의 증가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니까 애굽의 왕, 애굽의 주로 왕들은 바로 왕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애굽의 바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갑자기 그 마음에 두려움이 있기 시작했어요. 그 두려움이 있기 시작했는데 어떤 두려움이냐? 저 이스라엘 백성들 저 숫자가 많아도 너무 많다. 저거 우리들보다 더 많아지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두려움을 갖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그리고 또 어떤 두려움이 있었느냐? 혹시 저들이 숫자가 많아졌다가 외세에서 우리에게 침략해 오면 저들이 외세와 함께 연합돼서 우리나라를 무너뜨릴 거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런 그 염려와 두려움을 갖게 되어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야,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다. 이거 숫자 좀 줄여야 되겠다. 이 숫자 줄이는 방법으로 고안한 첫 번째 방법이 뭐예요? 노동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열심히 남자들 가갖고서 일 시키면 집에 가갖고서 그냥 마누라 만날 그러한 틈도 없이 그냥 자겠구나 생각하고 열심히 일을 시켰어요. 근데 웬걸 열심히 일을 시켰더니요, 배는 점점 들어가고 근육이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넘쳐나니까 가서 애를 더 많이 낳는 거예요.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laughs> 방법이 틀렸다. 그래갖고 그 다음엔 어떻게 하죠? 히브리 산파들을 갖다가 불러 모아요. 그 당시 히브리 산파가 한 1,000명 정도 됐다고 그래요. 인구에 대비해서 계산해 보니까 한 1,000명 됐다고 그래요. 그 중에서 이 대장 산파, 부대장 산파가 그 십브라와 부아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십브라하고 부아한테 이야기했다고 그래요. 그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 그 태어나는 즉시 그냥 죽여버려라. 그리고 여자아이가 태어나면 살려라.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방법도 성공하지 못하죠. 근데 세 번째 방법, 어떤 방법을 이야기합니까? 야, 이제 남자아이 태어나면 인정사정 볼 거 없이 다 죽여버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애굽의 바로 왕은 왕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모든 걸 다 누리는 사람입니다. 아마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에게 두려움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걱정과 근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평안이 있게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평안이 축복입니다. 그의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느냐? 사람 죽이려고 작정합니다. 내 주변의 경쟁 상대는 다 죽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 불안의 그런 단초를 제공할 만한 거 다 없애버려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왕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 가지고 어떤 짓을 했느냐? 사람 죽이는 일만 한 겁니다. 연약한 여자들을 뒤에서 조종합니다. 그 다음에 아주 힘없는 무기력한 어린 아이들을 무참하게 죽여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높은 위치에 올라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두려워해야 할 것인가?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돈을 그렇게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돈을 마음껏 쌓으려고 합니다. 열심히 돈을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땅을 또 열심히 삽니다. 그것으로 만족할 것 같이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을 두려워합니다. 때로는요, 집안에 누군가가 건강 때문에 어머니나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엔 더 건강에 집착합니다. 막 건강이 최고인 것 같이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 일에 한국 남자들이 둘째가라면 서럽다고 그러죠. 그래서 한국 남자들이 그 보신관광 다니고 막 그런다잖아요. 근데 그 이전에 이 보신관광을 누가 다녔느냐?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보신관광을 다녔다 그래요. 그래서 뭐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 좀 그런 일들 많이 했는데, 욕하면서 배운다고 한국 사람들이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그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또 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미래에 대해서.